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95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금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아침 눈이 왔습니다. 날씨가 어제보다는 좀 쌀쌀합니다. 여의도 국회는 하루도 쉬지 않고 쌈박질만 하고 있습니다. 이태원 국조특위 하는데 막 유가족들은 울고불고 소리 지르고 국회의원들은 지그들끼리 싸우고, 야, 완전 아수라장이 진짜 개판입니다. 이태원 국조특위도 참사 원인을 밝히고 이래야 되는데 정권 공격한다고 야단이고, 국민의힘은 공격하는 거 방어를 해야 되고 방어하고, 그 틈새에 또 유가족들은 가지 말았어야 되고 하는데 유가족들은 가서 또 울고불고 야단이. 제가 볼 때는 국회에서 이태원 참사가 밝혀질 게 없습니다. 다 사람이 보면은 이태원 참사가 왜 일어났고 그런 압사가 어떻게 야기됐는가, 이거는 일반 국민들도 어느 정도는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 짧은 시간에 그 많은 인파가 모이고 급속도로 앞이 무너지니까 그대로 압사가 시작되는, 그냥 일반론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근데 그 모든 책임을 정부에 지우고 윤석열 대통령에 지우고 뭐 다 하려고 하니까 그걸 억지로 억지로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답은 안 나오고 시끄럽기만 시끄럽습니다. 누가 이태원에서 그 육지에서 누가 그만한 대형 압사 사고가 나리라 누가 예상했겠어요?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은 윤석열 일어날 수 있는 거 왜 못 막았어? 이상민 왜 못 막았어? 그래서 용산경찰서장과 그 용산구청장이 구속됐습니다. 제가 볼 때는 구속시킬 사항이 아닙니다. 그분들은 풀어놓고도 재판을 통해서 처벌할 수 있는 사항이 처벌하면 되는 것입니다. 용산경찰서장이나 용산구청장이 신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사고가 일어나리라고 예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그런 대책을 전혀 못 세웠다면 그것도 문제가 되는데, 헬로윈 데인가 뭐 그거는 늘 그만한 인파들 갖고 늘 있습니다. 근데 가면 갈수록 이 땅에 왜 그 대형 참사가 일어나는가? 그게 바로 공공안전 질서에 대해서 무디해지고 무감각해진 시민들의 책임도 크다는 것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은 압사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위협을 느끼고 경찰관이 누구 한 사람의 호로락 소리에 이래 가시하면 움직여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도 말을 안 듣습니다. 아이들도. 누가 말을 이리 안 듣게 만들었습니까? 국회가, 정치인이, 특히 지금 야당에 있는 좌파들, 공권력 말은 죽으라고 안 듣습니다. 누구 말을 잘 듣나요? 김정은이 말은 잘 들어요. 이태원 파출소 그 경찰들 말만 잘 들어도 그런 사고는 안 생겼습니다. 저는 특히 지금 이태원 참사 유가족 대표하고 있는 분, 부모들 캄 다운 하시고 이성적으로 사고 원인을 밝히고 차후에 우리 아이들이 아닌 다른 아이들이 이런 사고가 혹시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기에 대해서 대비책을 세워주라, 이런 이성적인 얘기를 해야 돼. 울고불고 소리 지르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 말씀드립니다. 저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 아이들의 죽음에 대해서는 안타깝지만은 풀어나가는 해법은 그렇게 풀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월호 참사 그렇게 해서 시작됐는데 풀어진 게 있습니까? 그 많은 유가족들이 10억 이상의 돈을 받고 사회는 엄청나게 혼돈하게 만들고 국민 세금은 수천억을 쓰게 만들고 얼마나 많은 아픔을 줬습니까? 정치 권력이 바뀌게 만들었습니다. 그 정치 권력 바뀐 문재인이가 잘했습니까? 개파 만들었지 않습니까? 나라를. 거기에 세월호 유가족들도 책임을 느껴야 됩니다. 모든 걸 박근혜 정권에게 다 해서 정권이 무너지게 만들고 새 정권 만들었는데 그래 잘 됐습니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드론 5대가 우리나라 서울까지 들어왔다가 하나도 격추를 못 시켰습니다. 왜 못 시켰습니까? 오히려 대응하게 떴던 우리나라 경전투기 그게 한 대가 추락하고 헬기에서 사격해도 맞지도 않고 왜 그렇게 했습니까? 그런 이유가 명백합니다. 왜? 군인들은 평상을 훈련을 실전처럼 해야 된다. 훈련 5년 동안 훈련 안 했지 않습니까? 코로나로 안 하고 김정은하고 9.19 합의하고 안 하고 다 해서 훈련 안 했어요. 전방에 있는 그 지피 철책선 다 무너뜨리고 대통령이 가서 무너뜨리고 다 없애는데 어느 지휘관이 훈련합시다 누가 하겠어요? 목이 날아가는데. 그러니까 아이들도 그냥 만만디. 지금 대한민국 군인들은 세계에서 제일 편한 군인이 됐어요. 대한민국 지금 군대는 군대가 아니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이들 보고 뭔가 잘못해서 체벌도 못하게 됐어요. 구타 없어진 지 오래됐습니다. 그러면은 뭔가 책임을 묻기 위해서 완전군장에 뛰어 조금 뛰다가 배가 아파서 못 뛰겠대요. 그거 어떻게 못 때려. 그러면 이제 감옥을 보내는데 그래가 감옥 보내면 50만 군대가 다 감옥을 해요. 그러니까 군대 기강이 무너질 대로 무너졌는데 이 기강, 군인들은 기강이 없는 군대는 군대가 아닌데 이 기강을 문재인이가 다 무너뜨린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니 사람이 너무 휴전선을 넘어와갖고 철책선에 기순하겠다고 톡톡톡 문을 떠들어도 문을 안 열어주는 놈들인데 하늘 위에 무인 전투기 그 뭐 기가 아니고 유인 전투기가 넘어와도 뭐 군인들 구경하고 있을 거예요. 그게 지금 대한민국 군대입니다. 이 군대를 만든 놈들이 바로 민주당이요 문재인이다 이 말입니다. 그럼 이 책임을 누구에게 물어야 되는가? 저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죄송하다 철저하게 대국민 사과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합참의장부터 시작해서 육해공군, 참모총장 그리고 전 장성들을 거의 90%는 물갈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군 지휘관을 다 세우고 거기에 맞게끔 훈련을 하고 그러지 않으면 군기강이 있을 수 없다. 그렇게 해서라도 군기강을 세우고 훈련을 해야 됩니다. 기강이 없는 군대가 훈련 백날해봤자 소용없어요. 북한 인민군이 적이다, 주적이다 이런 개념 없이 훈련해봤자 훈련의 강도도 없고 훈련의 내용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50만 군대가 나는 왜 이 추운 날 이 전투복을 입고 북쪽을 바라보면서 내가 근무를 서야 되는 거야. 딱 서야 될 이유가 나의 사랑하는 부모 형제, 또 나의 사랑하는 처자식, 또 내가 살고 나의 후손들이 살아갈 이 조국 대한민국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서 내 한 몸이 불이 타 내 한 몸이 초계와 같은 목숨을 바치더라도 이걸 지켜야 되겠다. 그런 사명으로 총을 들고 이 한겨울 초병 근무를 한다는 이런 생각이 들 때 그 나라와 그 군대는 건강한 군대가 되고 발전적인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강원도 춘천에서 근무를 했는데 춘천은 이 겨울달 되면은 뭐 영하 한 20몇 도는 금방 갑니다. 소변 딱 놓으면 금방 착 얼어버립니다. 겨울에 숨을 쉬면은 요 지금 입김 나가는 게 바로 나가자마자 물이 안 나가고 요 코 밑에 싹 해서 이게 눈꽃이 핍니다. 그런 아저씨들이 다 군인이 돼갖고 그 추위를 맞아가면서 나라를 지켰어요. 지금 우리 아이들은 그런 생각도 없고 사람들이 그럽니다. 인민군이 진격에 내려오면 우리 아이들은 그냥 고개 숙여 있을 것이다. 그럴 가능성도 높습니다. 왜 그러냐? 지휘관들이 적에 대한 교육을 시키지도 않았고 훈련도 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전투해야 될 목적과 당위성을 지금 상실하고 있다. 그게 바로 기강이 없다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 5년의 가장 큰 폐해가 뭐냐? 바로 이 군대 기강을 없앴다는 거예요. 다른 것은 실패하고 경제정책 실패하고 사회문화정책 실패하고 교육정책 실패하고 하더라도 그거는 복원하면 되지만은 군대가 무너지면은 그 사회는 끝장나는 것입니다. 문재인 5년이 바로 이 대한민국 국권을 무너뜨리는데 어마어마한 기여를 했기 때문에 문재인을 처형을 해야 돼요. 반역죄로. 어제 김경수가 기어 나왔습니다. 이 자식은 기어 나오면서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래야지. 따뜻한 봄날에 나오려고 그랬는데 추운 겨울에 나오게 돼요. 미친놈 아닙니까? 예? 아무리 나쁜 놈이지만 말을 그 정도밖에 못합니까? 사면은 대통령이 에게 있는 권리지만은 그건 바로 국민이 내리는 선물입니다. 아무리 못해도 감옥에 있는 것보다 밖에 나오는 게 낫지 않습니까? 나오면서 국민 여러분, 지난날 제가 지은 죄에 대해서 깊은 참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추운 겨울에 저를 풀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남아있는 삶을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살겠습니다. 한 이 정도는 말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정치인 정도 되면은. 근데 나온 놈이 하는 소리가 따뜻한 봄날에 나오려고 그랬는데 추운 겨울에 나왔다. 그래서 나는 사면에 대해서 별로 고마운 생각이 없다. 그러니까 저 드루킹 조작이나 해갖고 선거사범, 원래 김경수가 만약에 정상적인 정부였으면 저건 한 20년 받아야 됩니다. 20년. 민주주의를 파괴한 놈한테 무슨 놈은 그저 한 2년 짧게 형을 주는 말도 안 되는, 이 김경수에게 형량을 줬는 판사 새끼들은 다 처벌을 시켜야 됩니다. 요즘 보면은 죄 지은 놈이 더 큰 소리 쳐요.
죄 짓고 거짓말하는 새끼들이 더 큰 소리 치고 막 올라가서 마이크 잡고 멀쩡한 사람 욕하고. 하여튼 이 지금 이 땅에 보면은 말세예요, 말세. 착하고 멀쩡한 사람들은 막 공격하고, 아, 그 공격이 막히니까 아, 이래도 되겠다 하고 떠들고 있습니다. 오래 못 갑니다. 다 죽습니다. 그런 놈들은. 왜? 하느님이 계시잖아요. 제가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 성질 같아서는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더디게 가지만은 하나하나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제는 시민단체 그 부정수급 문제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시민단체 지원하는 지원금이 뭐 5조래, 5조. 저는 제가 볼 때 시민단체 지원하는 지원금 다 끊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 스스로 노력해갖고 스스로 자기 하는 모습 잘 보여서 후원금 받아가면서 천판 국가에 돈 벌려갖고 손 벌려갖고 돈을 1억씩도 받고 수천만 원 받고 받아갖고 엉뚱한 데 쓰는 놈도 문제지만은 대책 없이 주는 놈은 더 나빠요. 그래서 박근혜 정부 시절에도 야, 넌 3조 원, 이 저 뭐 문재인 정부 5조 원이래, 5조 원. 그래갖고 뭐 그걸 부정 엉뚱한 데 쓰는 놈들이 수천억을 또 엉뚱 써. 밝힌 게 2,300억인데 뭐 문재인 정부는 야, 줘 보는 게 임자고 막 그냥 써제끼는 거예요. 뭐 서울시에서 또 준 돈 중에 뭐 촛불 행동인가 학생들이 쳐받아갖고 그러고 그 단체는 지금 취소시켰다 그러고 등록을 돈 뭐 준 거 1,600만 원인가는 또 환수하라고 했다는데 제가 경험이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 시절에 애국단체 총협의회 행안부에서 비영리 민간단체 지원이 있는데 그게 한 3천여만 원 1년에 지원해요. 잘 썼어요. 그게 보면 그 행태대로 썼어요. 문재인이가 되고 난 뒤에 행안부에서 연락이 왔어요. 십몇만 원이 잘못 썼으니까 십몇만 원을 반납하라고. 그건 내가 행안부 공무원들한테 야, 이 인간들아, 너희들이 다른 모든 단체도 그렇게 조사해 봤냐고. 그 우리 단체 같은 애국단체가 탁 타겟팅 해갖고 그걸 뭐 하려고. 그래서 내가 싸웠어요. 나는 끝까지 싸워갖고 안 됐습니다. 그렇게 탈탈탈 먼지를 털어보면은 저 인간들은 아마 몇 조를 해먹었어요. 몇 조를. 얼마나 많은 시민단체를 키우고 그걸 먹여 살리고, 원래 그 국가 보조금 주는 것은 그 인건비로 못 주게 돼 있어요. 거의 다 행사비를 주는데 아마 인간들은 인건비하고 사람 키우는데 엄청나게 그 돈을 썼을 거예요. 말이 안 되는 짓을 어마어마하게 했습니다. 국민의 세금을 갖고. 그래서 우리가 우파들이 하는 얘기 있는데 공산당은 때려잡아야 된다고. 진짜 공산당은 이 땅에 살게 해서는 안 됩니다. 왜? 이 자유운동하고 공산당 한 놈들이 한 말이 있어요. 그 늘 하는 말이 있어요. 목적을 위한 모든 수단은 정당하다. 그 저들이 딱 세운 목적을 위해서 모든 수단 가능은 다 정당하다 생각해요. 그러고 심지어 뭐 미인계 쓰다 여자도 갖다 바치고 또 남자 미인계, 남자는 민한계 쓰나 별짓을 다 합니다. 별짓. 그런 짓을 다 해서 목적을 세우기 때문에 좌익들이 절대로 정권을 잡게 해서는 안 된다. 제발 대한민국 이 멍텅구리 국민들이여, 좀 정신을 차려라. 정신을. 공부를 좀 해봐. 중국 공산당 공부를 하고 소련 공산당사 공부를 좀 해봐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갖고 얼마나 많은 여자들이 성적 노리개가 되었고, 좀 제발 정신을 차려요. 그리고 나라의 경제 모든 걸 파탄냈지 않습니까? 이주호 장관이 교육부 장관 되고 난 뒤에 지금 어젠가 이제 막 발표한 내용 중에 학교에서 이제 깡패질하는 학생들 이걸 학적부에다 올리고 해서 하겠다 하니까 그 한국교총은 뭐 밋밋한데 이 전교조 새끼들이 반대를 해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학교에서 성 문제 생기는 거, 성폭력 또는 뭐 문제 생기는 것 중에 교사가 학생을 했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게 90%가 전교조입니다. 왜 전교조인지 아십니까? 전교조가 성적 문제에 대해서는 상당히 프리합니다. 프리해. 아까 얘기했잖아요. 목적을 위한 모든 수단은 정당하다. 이게 전교조가 늘 하는 소리예요. 저거들 분해지에 교육 가면은. 그러고 선생님들끼리도 옛날에 혼숙도 많이 했어요. 저들끼리. 그래서 성의 개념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들 데리고도 성 뭐 해버려요. 학부모들도 성추행하는 전교조 선생님 되게 많아요. 제가 불과 작년에도 전교조 원주, 전교조 간부야. 여자 간부야. 남편이 저한테 전화 와서 자기 부인이 저 선생들끼리 뭐 집단 뭐 하는 거 그런 걸 저한테 그 애기가 지금 유치원 다니는 애기인데 그 애기를 구해야 되겠다. 그런 것들이 전교조예요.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제가 전교조 건절 위원장 하면 저는 진짜 이런 사례들을 받아갖고 학부모들부터 이거 받고 학생들부터 받아갖고 전교조 뿌리를 뽑겠습니다. 제가. 아니 학교 교육이 안 되는데 전교조 선생님들도 교육부 장관이 그러면은 찬성합니다 해야지. 뭘 반대해? 학교가 다 개판 난장판인데 뭘 반대하냐고. 전교조 선생들은 학교가 교실이 면학 분위기가 파괴되면 될수록 전교조 선생님들 좋아요. 왜 좋냐? 학부모들이 학원 가서 공부하고 학교에서는 공부를 안 시키고 놀아. 4시 반 땡 하면 집에 가. 이 전교조 이 인간들아, 너희들은 죽어야 돼. 왜 죽어야 되는가? 다른 나라들은 중학교 고등학교 졸업할 때 졸업시험을 쳐요. 그래갖고 통과를 못하면 졸업이 안 된다니까. 우리나라는 막 없어 그냥. 공부 잘하나 공부 못하나 글을 읽나 뭐냐 무조건 졸업이야. 얼마나 무책임한 인간들이 이 대한민국 선생들이 있냐고. 월급은 세계에서 제일 많이 받으면서 노는 날 제일 많아요. 아니 본인들이 선생 교사라고 하는 게 부끄럽지 않냐고. 글도 못 읽고 문해력도 없는 애들이 졸업을 하고 하면은 밖에 사회에 나가서 적응을 잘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이런 무책임한 놈들이 정점에서 다 큰 어떤 권력 행사를 하는데 이 사회가 뭐가 되겠습니까? 자유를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싸워야 됩니다. 불의한 자들과 싸우고 공산당들과 싸우고 해서 저는 제가 볼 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 5천만 국민에게 준 큰 사명이 인류의 적 공산당과 싸우라는 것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그렇게 공산당과 싸우겠다고 하고 늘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축복을 주셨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공산당하고 싸우지 않겠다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은 거두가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저 대한민국 국민들 정신 바짝 차려갖고 공산당하고 끝까지 싸워서 인류의 적 공산당, 종교적으로는 사탄 마귀 같은 놈들과 싸워서 이기는 자, 하나님의 또 그 더 큰 축복이 이 땅에 하나님께서 주실 것입니다. 예, 어젯밤에는 우리 또 한각신이 우길도 변함없이 밤을 새워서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이제 한 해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모두 남아있는 시간 동안 기도 열심히 하시면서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